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나의 저력을 보여주마. 레이나, 내 얼굴에 뭐 묻었어? 왜 웃는 거야?
아니야, 귀염둥이. 그냥 누가 생각이 나서 그래.
아이, 공승이컴 다 들켰네. 바로 사과 박아버릴게.
이제 내가 왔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.
고스트랑 연막 사주세요. 아이, 메인에다가 연막 하나 깔면은 이야, 예술이다.
연막탄 투하! 이쪽이야! 여기다!
가고 있어.
연막 투하! 재장전 중!
수류탄!
날아볼까?
재장전 여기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자자, 니 혼자 남았어요. 자, 잘 가라.
무결점 플레이.
응.
시야에서 놓치면 안 돼.
Let's go!
스파이크 설치.
야이씨.
아주 깨끗해.
야, 내가 잡아주잖아.
연막탄 투하!
아이, 좋았어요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극제 신호기 설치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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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어요.
이쪽이야!
자차, 개새끼야.
좋아!
재미있었어?
잘 가라!
이제 내 차례야. 적 다수 발견.
여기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야야야, 장전 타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이, 기분이가 좋아요.
야, 이 씨발년아!
몇 번지 몇 번이
이쪽이야! 잡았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신호기.
야, 이, 안 되지.
이보다 별거 아닌데.
아이, 미친년.
Round one. Fight. 잘 쉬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연막 투하.
아이씨, 미친놈.
정확하게 궁극기 준비 완료. 수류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중앙에서
뭐 있으라고. 그래, 바로 이거지.
아야야, 오늘 샤빨이 아주 좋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가고, 잘 가고, 야, 이거잖아.
적도 안 남겼. 장비가 필요하다. 장비가 필요해. 우린 함 고맙다.
여러분들은 저런 개새끼가 되면 안 돼요.
버려줄 사람 고마워. 이거 사줄 사람? 고마워.
잘 보고 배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처치.
아이, 무적한데.
잘 써줄 테니. 저들은
새끼 뭐야?
누구한테 배웠어? 궁극기 준비 완료. 간다.
자, 건드리는 순간 좆되는 거야.
재미있었어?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늘이 열린다.
클러치.
아이, 기모지.
공격팀 승리.
보나야 하는 것도 힘든.
오요. 아이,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줘요.